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고건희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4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무과금 고건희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고건희 성능을 얘기를 하자면은 고건희 성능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스킬을 하나하나를 보자면은 모든 공격에 브레이크가 있어요. 보시면은 기본 공격에도 브레이크가 있고요, 코어 공격 브레이크가 있고 스킬에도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까는 용도로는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서포터 스킬을 보시면은 광휘의 오라, 방어력 10% 증가, 성진우 방어력 10%만큼 보호막, 명속성 피해량 10% 증가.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죠. 성진우 같은 경우는 방어력보다는 공격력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서포터 효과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애매해요. 근데 이제 명속성 피해량 증가, 명속성 킬더 울프 무기가 있죠. 근데 사실 요즘 킬더 울프 무기 잘 사용하지도 않고, 그나마 희망을 갖자면은 이제 성진우 무기 중에서 악마기사의 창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얻으신 분들은 아직 없을 겁니다. 요게 이제 길드 컨텐츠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아직 성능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만약에 성능이 굉장히 좋다 그러면은 이 명속성 피해량 증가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광휘의 공마 상층부가 명속성 약점으로 나온다 그러면 떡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후 컨텐츠를 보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QT 스킬을 보시면은 QT 스킬 딱히 효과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 중 피해, 근데 효과가 별로 없죠. 그런데 요거는 돌파 효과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궁극기 보시면은 뭐 궁극기도 딱히 특수 효과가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돌파 효과를 봐야 되는데, 자, 먼저 스테이지 진입 시 고장난 그릇 효과 적용. 고장난 그릇, 딱 이름만 들어도 디버프 같죠? 요 디버프를 보시면은 받는 체력 회복량 50% 감소. 그렇기 때문에 힐러 회복이 반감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디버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지배자의 오라. 지배자의 오라는 이제 일방타진이랑 투혼 사용 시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일망타진은 QT 스킬이고 이제 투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스킬이에요. 그래서 방어력 30% 증가, 그리고 방어력 20%만큼 보호막, 이런 식으로 있죠. 근데 이 방어력 30% 증가가 고건희한테는 딜량 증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고건희는 딜량 베이스가 방어력 퍼센트이기 때문에 고건희에 한해서 딜량 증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광의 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스킬이에요. 두 번째 스킬 사용 시 코어 공격 1회 활성화, 그리고 코어 공격이 이런 스킬로 변경이 되고요. 피해량 60% 증가. 그리고 투혼, 이 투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스킬입니다. 요게 강투혼으로 변경이 되고 피해량 60% 증가, 그리고 지속시간 15초라고 써있죠. 자, 그래서 요 스킬 변경이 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스킬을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사용해주냐, 일단 투혼 스킬부터 사용을 해줘요. 이제 광의 파편이 발동되면은 이 광의 힘부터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 첫 번째 스킬을 사용하고 광의 힘을 사용하면은 이 투혼이 강투혼으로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첫 번째 스킬 사용하고 두 번째 스킬 사용하면 첫 번째 스킬이 초기화가 돼요. 강투혼으로 바뀌면서 스킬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스킬을 먼저 사용하고 광의 힘 스킬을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근데 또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1돌을 하면 투혼 또는 강투혼 사용 시 코어 공격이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1돌 이상을 했다 그러면 투혼 스킬을 먼저 사용하고 기본 공격으로 코어 공격 한번 해주고, 그리고 광의 파편 사용하고 또 기본 공격으로 코어 공격 해주고, 그 다음에 강투혼 사용해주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알리시아 같은 경우는 그냥 스킬 두 개 다 사용하고 평타 때리면 코어 공격이 여러 번 발동이 되잖아요. 근데 고건희 같은 경우는 한 번 사용하고 코어 공격하고, 한 번 사용하고 코어 공격하고, 한 번 사용하고 코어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스킬 delay가 깁니다. 자, 그래서 1돌 효과를 보시면은 광의 힘 스킬 사용 시 팀 전체에게 광의 의지, 명속성 팀원 한 명마다 명속성 피해량 증가, 그리고 치명타 피해량 8% 증가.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차인, 병구 이렇게 같이 데리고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2돌 효과도 좋아요. 브레이크 효과가 20%나 증가하기 때문에 2돌 효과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3돌 효과를 보시면은 멸강폭세 사용 시 브레이크 특 효과가 적용이 되고요. 또 방어력 50% 증가, 고건희 방어력 20%만큼 보호막, 받는 피해량 20% 감소, 고건희 딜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스킬 루트 중에 궁극기를 가장 먼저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스킬 차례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돌 효과를 보시면은 방어력 12% 증가, 살짝 미미하죠. 그리고 5돌을 보시면은 브레이크 게이지를 보유한 대상에게 멸강폭세 사용 시 피해량 60% 증가, 그리고 브레이크 게이지를 보유하지 않은 대상에게 궁극기 사용 시 이제 팀원에게 파편의 의지 효과 적용, 파편의 의지 같은 경우는 치명타 피해량 30% 증가랑 QTE 스킬 피해량 150% 증가, 지속시간 20초죠. 지속시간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스킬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고건희 같은 경우는 1돌부터 5돌까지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5돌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고건희는 일단 스킬 효과만 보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제 성진우 스킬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물론 광해공방 약점이 명속성으로 나온다 그러면 좋겠지만 현재로서는 명속성 약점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성진우 서포터로서는 조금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그나마 브레이크 효과가 있어서 브레이크 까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긴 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무과금분들도 고건희는 5돌 만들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타헌터보다 고건희는 5돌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제 출석 이벤트로 고건희를 하나 공짜로 지급해주고요. 또 현재 마일리지 이벤트를 보시면은 1545포인트 달성하시면 고건희 하나를 공짜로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최소 고건희 1돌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고건희 4돌을 만들고 요거 하나 얻어서 5돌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무과금분들도 두 개는 공짜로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고건희 헌터 전용 무기, 이제 고건희 헌터 전용 무기 설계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계도만 100개를 공짜로 지급해줘요. 그래서 무기를 공짜로 하나 만들 수가 있죠. 또 그리고 여기서 하나 공짜로 지급해주기 때문에 두 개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또 고건희를 뽑는다면은 여기서 고건희 무기 하나는 공짜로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건희 무기 3개를 공짜로 만들고요. 또 여기에다가 보물찾기 이벤트, 여기 보시면은 고건희 무기 설계도를 굉장히 많이 지급해줘요. 솔직히 요거 끝날 때까지 이벤트 진행한다면은 한 고건희 무기 2개는 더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이벤트를 더해서 고건희 무기 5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도 5돌파가 쉽죠. 무기도 5돌파가 쉽죠. 그래서 무과금분들도 충분히 고건희 전투를 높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무과금분들도 고건희 꼭 뽑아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요것도 정말 중요한데 아까 말했던 광해공방 상층부, 광해공방 상층부 약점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명속성 약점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층부 같은 경우가 이렇게 수속성이랑 풍속성 약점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상층부 같은 경우는 명속성이랑 하나 더 약점 해가지고 일단 명속성 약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과금분들도 고건희 많이 뽑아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분들 고건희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저도 이제 고건희 이벤트를 하나 얻어주면은 5돌파 달성을 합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도 이벤트를 받아주면은 5돌파 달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센 헌터가 서지우인데 아마 고건희가 요 앞자리 차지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고건희 공짜로 하나 받으면은 5돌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